안녕하세요, 봄비입니다. 오늘은 오리아나랑 나들이 한번 떠나볼게요. 고! 오리아나 출동! 오리아나 궁 쓰는 재미가 쏠쏠하잖아요. 인정! 어, 리신형. Q 맞추면 못 참는 성격인가? 위험한데. 반대로 썼잖음. 금쪽이 비인상. 좋지 않은데요? 오, 제압킬 개꿀이네. 우리 poking도 진입도 아닌 한타 조합이라 초반에 막기 바빠요. 나 죽어. 육렙만 찍어봐라 진짜. 죽고 오는 게 좋으려나? 그래도 포탑은 지켜봐야지. 예쁘게 모이면 바로 점멸 궁 조집니다. 형, 내가 먼저 쓰게 좀만 기다리. 한타 이겼음 됐다. 오, 금쪽이 형 나이스. 곧 궁이 차는데 막 달리네요. 일 차는 못 내준다. 아지르 형 노궁 확인. 썩 물러거라. 이러면 우리 금쪽이 형이 나와서 어시를 먹여줍니다. 와중에 평타킬 개꿀이고요. 좋아 좋아 잘한다. 으이그. 어, 이쪽은 좀. 게이지 가득 차있는 세트는 무섭네요.
아우, 궁 없을 때만 귀신같이 궁각 예쁘고 난리예요. 지금이다. 타임. 세트형 잠깐만. 뼈 맞았다 잠깐만. 예, 무섭네 진짜. 죽기 전에 궁 야무지게 쓰고 죽을 테. 이거 이거 타워 지킴이가 나설 순간인가? 이 녀석들. 오케이, 타워 지킴. 이렇게 궁 쓰니까 한타 때 궁이 없지 소리 나와버릴지도요. 그래도 리신형이 어시 먹여주잖아요. 나 타고와. 올 생각이 처음부터 없었군요. 어쨌든 타워 먼저 밀었어요. Good. 아, 죽을 걸 그랬나? 아, 점멸 괜히 썼나? 어차피 인생은 후회의 연속인 법이죠. 아이, 저 친구들 안 모이네. 무시로 살금살금. 육백삼십 원 준내 맛있다. 사이좋게 heal pack 먹고요. 인장질도 해주고. 가보자고. 예? 이게 웬 날벼락이람. Good. 결국 일 차가 나가버렸군. 바로 가자 삼일하여. 삼일하형 어디 갔어? 이걸 도망 안 치고 까불어. 아, 세트형 있구나. 큐바 살며 펜타다. 나이스. 역시 나야. 궁이나 씁시다.
일, 좋고. 쉴드. 뭐야, 일부러 끌린 줄. 어디가? 아이 진짜.
파괴되었습니다.
손 많이 가네 참. 음악 볼게요. 안돼 오지마. 어우야, 무슨데요 저. 가지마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카미라형 나이스. 쉴드. 어휴 이겼다.
제압되었습니다.
팀들이 다 잘했어요. 아주 칭찬해. 리신형 덕분에 즐겁게 했네요. Nice 지지. 아이고 세봉아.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 눌러주면 안 잡아먹지.